어? 어, 재형이 형!
어, 보건이 형! 자, 우리 파리지앵 정재형 씨! 잠깐만요.
아, 보건이 형 이러면 안 되지.
아, 저 정재형이고요. 저, 잠깐만, 여러분.
하는 건 정재형.
제가 미리 얘기 드렸잖아요.
명수 형 진짜.
아니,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열정적인 좀 환영의 박수를
나, 나
그럼,
부탁드린다고.
아니, 명찰이 붙어 있는데 누구냐고 물어보면 어떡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을 또 대표하는 뮤지션 가운데 한 분인
형 좀 무서워.
저기 재형이 형도
어떻게 재형이 형을 몰라.
베이시스트, 베이시스트.
베이시스트.
옷 잘 입으시고.
예.
왜 날기.
음악 뭐
그 베이시스트가 아니고.
야마! 그걸
방금 나온 노래 몰라 이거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죄송해요.
토이 안 드셨잖아.
내 눈물 모아.
토이는 뭐야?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셔요?
아 저기 저기 잠깐만.
아니 사실 지금 너무 떨리고.
왜 떨려 형 여기
창피하고 막 사람들 많아서.
형돈이 좀 데려가면 안 돼요?
형돈이 형 지금 낯가리기 시작했어요.
잠깐만.
일단 이 가요제에 참가하게 된 어떤 그 소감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소감 열 시... 아니 뭐 그냥 해볼게요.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확실해.
아 이거 뭘 또? 아 삐지세요 또 그런 거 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형님.
좀 면면이 거지 같네요.
정말 죄송해요.
뭘 드디어 정형돈 씨.
오. 아 멋있다.
개호 개호 개화도 오렌지죠.
드래곤 보고 있나? 드래곤 보고 있나?
멋있다 진짜.
기존의 패션을 과감히 뛰어넘는 아, 정말 그런 분이죠. 보세요, 벌써 파리가 지금. 파리가 형님만 파리지앵이 아니에요. 형돈이도 파리지앵.
파리가 의미가 의미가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만.
파리 직원. 예. 자, 정형돈 씨와 함께 뭔가 욕심 난다. 가능성이 있다. 라고 자, 하나, 둘, 셋.
패션으로 승부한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무대 한 번 내려간 무대는 다시 올라오실 수 없습니다.
누구든지 한 명은 저랑 한다는 거. 한 명이라도 야, 빨리. 아, 나 피해갈 수 있을 것 같아. 한 명은 똥 맞는다. 내가 얘기했어.
자, 지금부터 한번 한 분 한 분씩 나와서 파트너를 한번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재형 씨부터 한번. 예. 하나, 둘, 셋! 자, 방석을 좀 갖고 나오세요.
아, 그래요?
아, 이거 목소리가 들리면 안 되는데. 정재형 씨, 뒤에 몇 분 정도 와 계실 것 같습니까?
어, 두 명?
어우, 예. 확실하게 이분은 왔다 하는 분 혹시?
정형돈.
예. 자, 자, 일단 우리 정재형 씨와 과연 어떤 분이 파트너가 될지.
모든 걸 바꿔주겠어요.
자, 뒤로 돌아주세요.
정재형 씨에게 궁금한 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예, 물어보셔도 되고요.
혹시 이번 가요제에서 어떤 음악을 좀 어떤
아, 어떤 음악을 혹시 하고 싶어요?
그 음악 색깔 이거 진짜
예.
음악 색깔 좀.
중요하거든요.
아니 근데 사실은 약간 예상외로 빠른 걸 좀 해볼까라고
장르 이런 거.
예. 아, 그러니까 뭐 하실 거냐니까 음악을 어떤 거.
했었다가 아, 얘기하잖아.
아니,
앨범 못 내, 앨범 못 내.
예민해 예민해.
아니 저기 말 한마디만 다 승질내면 이거 금방 망했습니까 이거.
와, 너무 예민해.
알았어, 다시 와봐, 다시 얘기해.
아, 형이 와, 형이 와요. 형이 와봐요, 일로 와봐요. 와봐요.
뭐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뽑으면 다른 분이랑은 못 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죠.
그렇죠.
못하는 거죠.
에이, 그럼 난
저 유재석 씨,
같이 하고 싶은데.
아, 좀 일단, 일단. 아니, 여러분, 아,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입니다. 질문 없고요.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셋.
레이.
일단 이적 먼저 하면 안 돼요?
자,
아니, 아니 하고 안 되면.
하나, 둘, 셋.
어, 나
자, 하나, 둘, 셋.
살찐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나 봐. 정재형의 음악은
형. 자, 정재형 씨.
기리야 형.
하나, 둘, 셋.
오, 되게 멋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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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형돈 씨야!
아, 나 재밌게 하려고 그래. 아, 형이 날 씹으면 안 되죠. 나 언제 봤다고 형이 나를 씹어요. 에이, 아니지. 형이 날 까줘야지 내가 또 계속 나오면서 재밌는 거라고. 자, 끊어. 다시. 나 잘 몰라요. 오늘 처음 본 분이에요. 아, 나 모른다니까? 아, 진짜 몰라요. 아, 아니, 아니라니까! 아, 미치겠네.
자, 이제 스윗소로우가 남았는데 이분이랑 하고 싶다.
와.
네.
예.
사실은 정준하 씨 굉장히 탐이 나는 분인데 아, 멤버 중에 좀 다른 의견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정형돈 씨.
아, 예.
우와.
오.
어?
어, 정정 씨 처음으로 놀라시네요, 지금.
죽는다.
아, 형님! 아, 잠깐만요, 형님! 정형돈 씨가 이 가요제 블루칩으로 떠올라요.
예민해, 예민해.
얘 지금 블루칩이에요.
아, 진짜 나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
아니 아니 사실은 그런 의도가 아니.
자, 정재형 씨. 아, 여기 좀 앉아주시고요.
어. 사실 어, 우리 정재형 씨나 뭐 스윗소로우 뭐 대단한 분들이지만 솔직히 제 성에는 차지 않아요.
수영에는요.
예.
정형돈 씨가 이제 이 자리에 섰으니까 어떤 음악을 같이 하고 싶은지.
저는 음색, 그다음에 음악적 성향, 그다음에 이런
아, 정재형 씨.
마인드, 마인드.
예, 예.
마인드가 굉장히 맞아야 돼요.
예.
저기 곡 쓸 때 형돈 씨만의 필이 있잖아요.
음.
저기가 그걸 캐치해서 멜로디를 만들 수가.
어.
아, 다크호스예요.
위.
아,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밑도 끝도 없이 무시하고.
하모니, 하모니 한번 맞춰보려고 그랬는데.
자, 정형돈 씨. 자, 마이크를 정형돈 씨에게 한번. 자, 그리고 남은 분은 자연스럽게 정준하 씨와
어, 준하 형도 떨리겠어. 형, 형의 운명도 결정되는 거야.
내가 떨릴 게 뭐 있어?
준하 형, 준하 형, 누구 줄까? 누구? 아, 괜히 했어, 진짜.
아니, 아, 정재형 씨 앉으세요. 예, 아, 흥분을 다 앉으시고, 예. 뭐 이게 늘 얘기를 자, 하나, 둘, 셋 하면 한 분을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형 얘기해. 누구 달라고 얘기해.
마이크를 내밀어 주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